아, 저 왜 이렇게 잔인하냐, 저거.
나 이미 간다 얘기했다.
뭔 소리야. 짜증나게 하지 마.
나 간다. 왜?
장난 아니야? 아, 진짜. 아, 아, 아.
써. 아니 써.
응.
야, 마, 나 까먹은 게 있어.
뭐.
야, 나 다음 주 주말에 그 친구 생일 파티 있는데 가, 가도 되나?
다음 주?
응.
Three, two, one.
여자분들이.
아니, 여자분들이 뭐냐고.
여자분들이 여자지.
어, 왜 있냐고, 이 사람이.
아, 그러니까 걔 친구의 친구들인데 이렇게 있나 봐.
응.
그래서 나도 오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보한테 좀 말은 하고 가야겠다.
남자들만 만나.
응?
남자들끼리만 해, 그냥.
응, 아예 왜 하고 싶은데 그 자리에 있대.
응. 왜?
어, 나야 모르지. <laughs> 내가 생일자가 아니잖아. 그래서 뭐 그래가지고
아, 그러니까 그 사람이 초대를 한다는 거야, 여자들을?
그 사람, 어, 음, 나 이미 간다고 했는데.
가지 마, 그러면. 어, 뭐 내 앞머리 잘못 잘랐나 봐. 좀 긴 거 같아.
뭐 앞머리 잘 잘랐어.
아니야, 긴 거 같아, 좀.
그리고 갑자기 내가 왜 물어보니까 무시해.
뭐가. 아, 저 왜 이렇게 잔인하냐, 저거.
나 이미 간다 얘기했다.
뭔 소리야. 짜증나게 하지 마.
나 간다. 왜?
장난 아니야?
아니 그 친구 생일이어서 그래.
아니, 친구 생일이랑 내가 싫다는 거랑 친구야, 나야.
너지 당연히.
그럼 가지 마.
근데 또 친구도 한술 먹지.
술 마실 거 아니야, 가면.
이번에 많이 안 먹어. 이번 가면 다섯 병 정도 이렇게.
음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한 공간에 있는 거 싫어.
야, 이미 간다고 얘기했는데?
그럼 그 사람 번호 줘봐. 내가 전화할 테니까 안 된다고.
그 사람 번호가 없어.
친구라며.
뻥이니까, 뻥이니까.
뭐야?